네, 안녕하세요. 잡다한 브랜드의 브랜드입니다. 아, 오늘은 제가 이제 투자 이제 시작한 거 말씀드리려고 해요. 어떤 거 했냐면, 어, 배당 투자, 예, 슈드에다 이제 한국형 슈드에다가 이제 칠십 퍼센트 배열하고, 그리고 한국형 qqq, 음, 거기다가 삼십 퍼센트 비율 해가지고 이렇게 투자를 시작했습니다. 저번에 한 십만 원씩 해서 사 개월하고 이번에 백만 원씩, 그리고 육십, 십오 년 투자할 생각이에요. 그래서 <clears throat> 보면은 지금 이거, 어, 미, 미국 나스닥 백하고 배당 다우존, 나스닥 백을 삼십 퍼센트, 만약 백만 원 있으면은 그 미국 나스닥 백 삼십, 배당 다우존스 칠십만 원 해가지고 그렇게, 아, 육십사, 이제 점차 금액도 늘려갈 생각이에요. 뭐 연봉이 오르거나 뭐 하여튼 수입이 늘어나면 그만큼 비중을 더 높일 생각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십 대, 삼십 대이신 분들은 예, 지금부터 미리 빨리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나중에 그냥 월세 개념으로 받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배당금을 월세 개념으로 받는다고 생각하시고 연금저축하고 아이에스에이 계좌 개설해서 예, 투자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그냥 매달 적립식으로 뭐 백만 원, 백오십만 원, 뭐 이백만 원 이런 식으로, 어, 시작하려고 해요. 뭐 조금 늦은 감도 없지 않아 있는데, 그래서 육십삼 세까지, 지금 마흔여덟이니까 육십삼 세까지 한 십오 년 동안 계속 부을 생각입니다. 네. 그때도 만약 육십삼 세 돼서 제가 계좌 한번, 예, 계좌 한번 공개해 볼게요. 그때 만약에 이게 스페티비 뭐 그 사람 보고 이제 뭐 좀 약간 그런 걸 얻어서 공감이 가서 이제 시작을 하게 되는데, 예, 그냥 뭐 월세 개념 뭐 받는 좋잖아요. 네, 나중에 뭐 내가 몸이 아프거나 일을 하지 못하더라도 그렇게 계속 나오면은 좋은 거니까. 네. 지금 뭐 제 상황을 알고 계신 분은 아실 거예요. 네, 제가 뭐 일단 하니까 이제부터 시작하려고 합니다. 네, 응원해 주시고, 음, 엘지엔솔은 그래도 많이 올랐네요. 네.
그래서 삼십삼만 원까지 갔는데 <laughs> 오십만 원대에 사가지고, 네, 그때 또 나중에 또 자산 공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육십 살 이상 됐을 때 그때 한번 중간에 중간 정산 해가지고, 예, 한번 공개하도록 할게요. 네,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그럼 안녕.